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뉴스 한번 보시면 월가가 리플을 싹쓸이하고 있다. 조용히 비축한 뒤에 폭등을 기다린다라고 합니다. 자, 제가 XRP 리플 코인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뭐가 있습니까? ETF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강력한 상승에 대한 지지 발판을 만들 것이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은 계속적으로 확장세가 늘어나면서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은 현재 10억 달러가 넘게 축적되었고 그 부분으로 활용도가 더욱더 확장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리플 코인의 상승 시그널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결국 리플 코인의 가격의 움직임에 달려있겠죠. 모멘텀은 이렇게나 강력한데 리플 얼마나 잘 올라가고 있습니까? 아니죠. 3250원 라인은 지지받고 있지만 3500원 라인대를 아직 돌파하지 못했다. 여전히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이 박스권 라인을 만들고 있는 현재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러한 시점에 고래들은 조용히 비축을 한다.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선 현재 조용히 비축한다면 거래액은 확실히 줄어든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죠. 자, 거래액이 42%나 급감한 국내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 파이코인 모두 하락했고 리플 코인은 단독으로 상승했지만 상승한 게 만족스럽지가 않죠. 그러한 부분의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라는 거. 다만 미결제 약정 금액은 현재 하루새 5조 원을 급증시켰다. 말 그대로 미래적인 시점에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베팅한 물량이 5조 원이 넘는다라는 거거든요. 당연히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에서 파격적인 상승력에 대한 기대치가 더욱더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XRP 리플 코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강력하니까 그 모멘텀에 따라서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을까? 또한 최근에 급락을 해서 2750원도 이탈했다가 V자 반등의 상승력을 성공했지만 이때 떨어진 이유, 이 떨어진 이유가 어디에 있고 그 이유가 리플의 모멘텀에는 변동력을 가져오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이 떨어진 이유는 대외적인 이벤트일 확률이 높죠. 뭐가 있습니까? 금리가 어떻게 결정될 줄 모르겠다. AI 거품론이 있다. 또 뭐가 있죠? 미국 관세 정책에 대해서 시장은 여전히 불확실성이 크다 라는 대외적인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 대외적인 이벤트와 그리고 모멘텀 사이에서 우리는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갖고 투자를 해야 될까? 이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부분은 영상에서 하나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관들 자금이 리플 ETF로 써져 들어가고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 12개 이상이 추가로 출시가 대기하고 있다. 지금 XRP ETF의 자금 유입이 계속적으로 확장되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펀드의 자금 유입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현재 시점을 보여주죠. 자, 얼마나 유입되었습니까? 최소 9,700억 원이 유입되어 있는 리플 ETF를 확인할 수가 있다. 근데 리플은 어떻습니까? 횡보 장세에 진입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고래들이 ETF를 사 모음 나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결국은 XRP 리플 코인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시점을 만들어내죠. 왜? XRP ETF라는 것은 펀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펀드라는 것은 그에 대한 기초자산이 리플이 올라야지만이 리플 ETF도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한 부분들을 알고 있는 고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리플 ETF만 산다, 리플만 산다. 두 가지 모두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고래들은 계속적인 매집량을 늘려나가고 있다. 자, 고래가 산다, 고래가 매집한다. 이 부분에서 그러면 빨리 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이 매집이라는 부분 자체가 굉장히 조금 심오하죠. <laughs> 뭐 심오하다는 좀 어려운 말인데, 자, 굉장히 쉽습니다. 자, 매집은 어떤 걸 매집이라고 하고 어떤 걸 매수라고 할까? 자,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매수는 그냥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예요. 근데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에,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하죠. 자, 생각을 해보시죠. 지금 리플, XRP 리플 코인이 여기 2750원까지 떨어졌을 때 고래가 엄청나게 많이 매집했습니다. 포트노이도 이때 100만 달러를 매수했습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럼 어떻습니까? 재차 상승력, 그리고 또 올라갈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이런 횡보 구간일 때 다시 한번 고래는 또 한 번의 매집 구간을 가져간다. 왜? 고점 대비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다라는 것을 고래도 알고 있고, 떨어진 이유 자체가 뭐 금리라든지 AI 거품론이라든지 뭐 관세라든지 이러한 전체적인 시장에 같은 영향을 준 요인이었기 때문에 고래들은 어때요? 지금 같은 바닥 구간을 확실한 매집의 관점으로 가져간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죠. 이제는 바이낸스의 리플이 사라졌습니다. 바이낸스에서는 리플이 점차 물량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장외에서도 지금 현재 시점 ETF를 위해서 고래들은 계속 리플을 사 모으고 있고, 거래소에서도 물론 물량을 빼고 그들은 지갑으로 현재 이동시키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현재 XRP ETF는 고래들의 계속적인 자금 유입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시점, 당연히 보유량은 급감할 수밖에 없는 강세 신호를 보여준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기대가치가 ETF를 통해서 확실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스테이블 코인도 계속 확장력이 높아지고 있죠. 우선 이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자, RLUSD가 리플 XRP가 만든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 자, 이거만으로도 미국이란 나라 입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키워서 리플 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을 키워서 자신들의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 욕심이 있겠죠. 자, 여기 이 내용 한번 보시죠. 자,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두 가지 업그레이드는 각각 다른 목적과 용도를 가지고 있다. 자, RLUSD는 기관용으로 설계했고 리플은 유동성과 거래를 중점으로 한다. 자, 생각해 보시죠. 스테이블 코인이 기관용으로 설계했대요. 기관용으로 설계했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국가 간의 송금 거래에서의 거래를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면 리플은 어떻습니까? 리플은 유동성과 거래를 중점으로 한다. 그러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가 되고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들어가는 수수료는 리플로 이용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용된 수수료 어떻습니까? 소각 절차를 가져가죠. 그렇다는 건 어때요? 리플은 결과적으로 해당되는 희소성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서 리플이 이제 기대가 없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같이 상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든다라는 거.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나왔을 때 많이 스테이블 코인의 기대치가 더욱더 커진다라는 걸 보여주죠. 자, 리플은 글로벌 은행 채택이 이제는 가치가 얼마나 뛰어오를지도 모르겠다. 엄청난 상승에 대한 가치를 보여준다 라고 합니다. 왜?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국가 간의 송금 거래에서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된다 라고 한다면 XRP가 뭐로 이용된다고 했습니까? 수수료로 이용된다고 했죠. 글로벌 은행이 리플을 사 모을 수밖에 없는 가치가 여기에 발생이 된다. 근데 글로벌 은행들이 어떤 애들입니까? 월가 세력이죠. 투자에 정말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높은 단가의 매수를 하고 싶을까요?
그렇지가 않죠. 이들은 계속적인 가격을 억제하면서 가격을 의도적으로 낮추면서 비중을 추가하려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와요. 미국의 대형 은행들은 리플 가격의 의도적인 억제, 3달러 밑으로 무조건 내린 다음에 사 모으겠다. 전형적인 매집의 관점을 가져가고 있는 시점이다 라는 부분을 보여준다라는 거. 그래서 수조 달러의 잠재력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전에 대형 은행들은 리플을 계속 사 모으고 있다라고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XRP 리플 코인은 40개국에서 결제가 가능하고 빅테크, 애플과 구글의 지지를 받고 있는 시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리플 XRP 코인은 ETF부터 스테이블 코인까지 계속적인 확장력과 함께 상승에 대한 기대가치가 더욱더 커지는 모습들을 확인하고 있으니까 우리 또한 지금 현재 시점 당연히 급락하고 횡보 라인을 가져오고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여기에서 우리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갈까? 매수든 매도든 비중 관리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또한 수익 구간을 어떻게 하면 더 극대로 끌고 올릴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해당 XRP 리플 코인 들고 있으시고 불안하시고 매도해야 될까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될까 이런 부분에 걱정이신 모든 분들 영상 보시면서 어떠한 흐름을 이어갈 것인지, 고래는 지금 이 시점을 어떻게 유도하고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락했다 올라가고 횡보 라인 가져오면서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 시점은 새로운 신고가를 향해 움직일 거라는 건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한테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무료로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